선교를 위해서 자바섬에 와 있던 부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선교사가. 그 선교사는 스웨덴 사람으로 자바섬에 도착한 그해 심한 향수병에 걸렸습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이해하는 사람도 없었고 얘기할 상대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얼마나 그 여자는 실망을 했는지, 그 선교사가 여전히 향수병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얼마 가지 못했을 때에 그 선교사 눈에 성냥갑이 하나 눈에 띄었어요. 그게 자기 나라에서 만드는 성냥갑이에요. Made in Sweden. 성냥갑 하나 보고 얼마나 반가워했는지 자기가 성냥갑한테 물어봤어. 너 여기 왜 왔니? 성냥갑이 대답은 안 하지만은 이렇게 대답하는 것 같이 느꼈답니다. 빛을 발하러 왔습니다. 그러고 빛을 다 발하고 나면 이 성냥갑은 그냥 버려집니다. 이 한마디에 그 선교사의 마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같이 느껴졌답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저도 역시 이 지방의 빛을 발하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부디 제가 살아있는 동안 어두운 이 땅에 생명의 빛을 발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 후에 선교사는 십 년 동안 그 땅에서 기쁜 마음으로 헌신의 생애를 보내면서 일어나 빛을 발했습니다. 일어나 하나님의 빛을 발하려면은 희생이 뒤따라야 됩니다. 자기가 버리는 게 있어야 돼요. 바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선교사가 거기 와서 희생을 하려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죄를 버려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라고 그랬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문제는 죄에서 시작하고 죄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법을 어기는 것이 죄라고 그랬죠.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법에 저촉을 받아 감옥에 들어가고 우주의 법에는 위성과 인공위성도 그 법을 어기면은 그냥 떨어져요.
하나님의 법, 지옥과 천국이 있는데 성경에서 천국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을까요? 지옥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을까요? 아마 심판과 죄악에 대한, 지옥에 대한 얘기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물론 거기 안 가겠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지옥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은 우리는 지옥을 가야 됩니다. 그런데 지옥 가야 할 나 같은 사람이 그래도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가지고 하늘나라를 갈 소망이 있는 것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모든 불의한 것은 죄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칠 절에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알고도 행치 않은 것도 죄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도 알고 행치 아니하면 죄라고 그랬어요. 왜 내가 이걸 꼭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가 죄라고 그랬어요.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데 도와줘야 되는데 그거 알면서도 도와주지 않는 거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고 그랬지요. 또 범사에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것도 죄라고 그랬죠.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믿으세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했는데 왜 믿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믿으세요. 그러면은 죄가 어디서 생기나? 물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죄는 마귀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순종치 아니함에서 죄가 시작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니 율법이 없을 때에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의 마음속에서 죄가 시작한다고 그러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로 죄는 욕심에서 난다고 그랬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그랬어요.
욕심을 우리가 안 가질 수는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욕심은 절제할 수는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그랬어. 그 죄는 인간을 항상 밖으로 내쫓이게 마련입니다. 죄는 우리 사람을 항상 안에서 밖으로 내쫓이지요. 아담이 죄 졌을 때 어디서 내쫓겼어요? 에덴 동산에서 내쫓긴 거예요. 그렇게 좋은 에덴 동산에 내쫓겼어. 왜? 죄 때문에. 야곱은 죄를 짓고 자기 아버지 집에서 쫓겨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첫날 밤 돌을 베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와서 별이 보이는데 사다리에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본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어둠 밖으로 쫓겨났다고 그랬어요. 가룟 유다는 죄를 짓고 자살을 했고요. 죄는 병과 같아서 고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또 죄는 빚진 것 같아서 갚지 않으면 못 견딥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일 절에 가라사대 주는 사람에게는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이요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다고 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죄는 법과 같아서 범하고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죄를 방지하려면 그 방지책이 있을 텐데 첫째 방지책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가 죄를 방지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만 바라보면 우리가 지을 죄를 면할 수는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형제를 사랑하면 죄를 면할 수가 있다고 그랬죠. 세 번째로 죄를 두려워할 때 그 죄를 면할 수가 있고, 네 번째는 죄를 사망으로 알 때, 죄를 지면 죽는다고 하는 것을 알 때에 그 죄를 안 질 수가 있죠. 다섯 번째로 이거는 꼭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한 죄는 하나님이 다시는 기억하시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회개하세요. 그 회개한 죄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기억하시지 않는다고 했어요. 죄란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독립선언 때문입니다. 죄의 성격을 간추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죄는 단순하고 순탄하고 풍요로울 때 나도 모르게 죄가 들어와요. 잘 살 때, 모든 게 풍족할 때.
하나님이 별로 필요가 없을 때 죄가 계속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작은 욕심으로부터 죄가 출발합니다. 우리나라 속도, 속담에 바늘도둑이 무슨 도둑 된다고? 작은 죄가 큰 죄가 된다고 그랬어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그랬죠. 세 번째로 죄는 핑계와 책임 회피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네 번째로 죄를 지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숨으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무 숲속에 들어가 숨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나무 숲속에 숨어 있었어요. 다섯 번째로 죄에 한 번 발을 들여놓으면 그 죄의 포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안 짓고 빛을 발하고 금년도에 버리고 싶어 하는 게 있다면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이라. 욕심내는 게 우상이라고 했죠. 욕심은 우상숭배고 욕심은 죽음이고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도 욕심 때문에 외투 한 벌, 은 이백 개, 금덩어리 하나 때문에 아간도 죽고 그 가족이 다 돌무덤이 되고 말았습니다. 게하시라고, 게하시라고 하는 엘리사의 심부름, 심부름꾼도 욕심 때문에 문둥병에 걸린 거예요. 나만 장군이 와서 문둥병 고쳐달라고 임금님의 소개장을 갖고 왔어. 이스라엘 왕더러 고쳐달라니까 아, 이스라엘 왕이 기겁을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우리를 침공하려고 지금 이렇게 어려운 문둥병을 임금이 어떻게 고칩니까? 그런데 조그만 여자 하인이 나만 장군 내 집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가시면은 거기 선지자가 이 남, 문둥병, 나병을 고칠 수 있다고 하니까 임금님이 편지 하나 써서 지금 갖다 보냈는데 임금이 어떻게 그 문둥병을 고칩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병 고칠 욕심에 선지자가 만났는데 선지자가 대문에도 들여놓지 않고 게하시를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만 물을 담그면은 난 문둥병이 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보다 자기 나라 강은, 요단강은 구정물이에요. 우리나라 가면은 여기보다 더 맑은 물 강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안 간다 그러니까 그 전속 부관이 나만 장군에게 만약 여기서 일곱 번 몸을 담그고 그 다음에 고쳐지지 않으면 뭐 여기 와서 이 나라 치라고 애걸복걸 하니까 그래, 마차를 돌려서 요단강에 가서 한 번 들어갔다 나왔어, 두 번 들어갔다 나왔어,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했는데 그대로 있는 거라. 웬만한 사람 같으면 포기했을 거예요. 그러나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어린아이 살처럼 깨끗하게 난 거예요. 그래서 선물을 좀 드리려고 선지자 차량을 안 받는 거예요. 참 멋있어, 엘리사. 안 받아. 그래서 그 선물을 도로 싣고 가는데 게하시라고 하는 이 종이 탐이 난 거예요. 욕심이 난 거예요. 그래서 쫓아갑니다. 아, 우리 선지자님께서 신학생들 둘이 있는데 거기 외투가 좀 필요하고 뭐 은이 좀 필요하고 좀 달라고 그러니까 뭐 얼른 그걸 주고 게하시가 이걸 갖다가 숨겨놓고 떡 엘리사한테 간 거예요. 엘리사는 선지자니까 그냥 다 본 거예요, 그거를. 어디 갔다 왔느냐 그러니까 아무 데도 안 갔다 왔다 그런 거예요. 네가 가서 나만 장군을 만나서 선물을 받지 않았느냐. 탄로가 난 거예요. 나만이 가지고 있던 문둥병이 게하시한테 옮겨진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죠. 은 두 달란트, 옷 두 벌 때문에 나만에게 거짓말을 했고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고 엘리사한테 거짓말했고 나만이 가지고 있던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욕심을 다 버리세요. 절제하세요. 새해에는 내가 올해 가졌던 욕심 절반으로 줄이겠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성공합니다. 세네카가 행복론이라고 하는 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면 그 사람의 욕심을 줄여주라고 했습니다. 옛날 철학자들의 충고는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다시 심각하게 음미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소유를 늘리는데 너무나 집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이 선하며 풍부를 곧 행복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육 절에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금년도에 가졌던 욕심 내년도에 절반만 줄여보세요.
내년도 여러분은 금년도보다 더 행복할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칠 장 이십일 절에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죄의 삯은 죽음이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가 당신으로부터 마음의 평화를 뺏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이 자신의 죄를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모르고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흘리신 그 보혈의 공로가 나의 모든 죄를 사할 수 있고 나를 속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보시기에 저 같은 죄인이 의인으로 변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은 금년도에 가지고 있던 모든 지위를, 인기를 버려야 합니다. 세상의 명예와 지위도 좋지만은 일시적이니 너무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세계를 위해서 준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해마다 유서를 쓰면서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하고자 하는 유산을 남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 안 남기기 운동을 시작한 사람이 바로 서울대학의 손봉호 교수라고 합니다. 이 운동은 천구백팔십사 년 기독교 실업인 회원들에 의해서 시작이 됩니다. 한국 기독교 백 주년 기념사업회의 김경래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몇몇 기업인들이 뜻을 모아 시작된 것인데, 지금은 종교계의 물론이고 아주 다방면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 즉 일반 직장인, 자영업자, 교사, 의사, 변호사, 그리고 공무원 등 많은 사람들이 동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취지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벌써 사백이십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실천 강령으로는 해마다 유언장을 쓰기로 유산의 사분의 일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사회에 환원하기로, 이 운동에 소리 없이 누룩처럼 번져가도록 이웃에게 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앞에서 세상을 이끌기 시작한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당신도 당신이 머문 그 자리에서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너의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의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기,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학식 다 버리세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바로의 딸 공주의 아들의 지위를 다 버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고 그 지위를 버렸어요. 바울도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함이라 그랬어. 예수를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위, 지식 다 버렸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쥐꼬리만한 지식, 그거 별거 아니야. 자랑하고 다니지 말고 뒤에다 잊어버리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인기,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아무것도 아니야. 잊어버려. 바울 사도는 그걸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기독교의 가장 큰 인물로 남아있죠. 감옥을 자기 여관같이 드나들었는데 신약, 신약 성경 절반을 썼어요. 세계 선교를 세 번이나 다녀왔고, 그러면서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바울 사도가 한 얘기요. 이태리의 유명한 가곡 돌아오라 소렌토로, 그런 노래가 있대요. 그 노래가 있는데 그 가곡의 배경에 대해서 들었는데 그 가곡의 실제 주인공이 여학생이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다닐 때 한 남학생을 알게 됐는데 그 남학생은 자기하고 친구로 지내자고 하면서 여학생에게 월요일 날 어느 공연 몇 번 벤치에 앉아 있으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학생이래. 자기 친구가 되려면은 다음 월요일 날 공원에 몇 번째 벤치에 와 앉아 있으면은 앞으로 내 친구가 된다. 그 남학생, 나같이 그냥 순진한 남학생인가 봐. 가서 벤치에 앉아 있는데 여학생이 안 오는 거예요. 몇 시간 기다려도 안 오니까 아, 속았구나. 갔어. 화요일 날 또 가서 그 벤치에 앉아 있는데 그날도 여학생이 나타나질 않았어. 수요일 날도 또 가서 벤치에 앉아 있는데 그 여학생 안 왔어. 나 같으면 내가 암만 순진하더라도 세 번 나가면 그 삼, 세 번 그로 끝일 텐데 목요일 날도 이 남학생이 그 벤치에 앉아 있어. 그날도 여학생이 나타나질 않았어. 금요일 날 가서 앉아있지. 또 나타나지 않았어. 그러기에 팔 일째까지 가 앉아 있었어요. 칠전 팔기의 날, 그 팔 일째 되던 날 그 여학생이 그 공원 그 벤치에 나타났는데 그 여학생은 이제껏 그 남학생이 어느 정도로 자기를 사랑하는가 사랑을 확인하는 테스트를 해봤던 것입니다. 여학생은 벤치 뒤 숲속에 일주일 동안 남학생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팔 일째 되던 날 됐어! 저만 하면 친구로 사귀어도 되겠다고 팔 일날 되던 날 여학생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일꾼 되기 위해서 베드로처럼 사랑의 확인을 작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가 죽기까지 따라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그게 진짠가 가짠가 알아보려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두 번째 물어봤어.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쳐라. 세 번째 물어봤을 때는 베드로 마음에 가슴이 아픈 거예요. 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주님께서 아실 텐데 왜 나는 세 번째나 물어보나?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물어보니까 더 강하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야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오늘 주님이 와서 여러분과 나에게 십칠 년, 이천십칠 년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느냐 물어보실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베드로처럼 예, 주님 사랑합니다. 세 번 고백할 수 있다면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길 겁니다.